하늘과 땅의 통치자이신 영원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분부에 따라 이 식탁을 마련했사오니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나누는 떡과 포도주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만찬을 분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이제 세례받은 교우들은 믿음과 감사함으로 떡을 주님의 흘리신 피를 생각하며 잔을 나누시겠습니다. 떡을 드실 때 주님의 몸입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하시고 드시고, 잔을 받으실 때에도 주님의 피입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하시고 잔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모든 분들이 받을 때까지 남은 시간 동안은 기도로 묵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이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직 성찬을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시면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 저 우측편에 성찬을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십니다. 다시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편에 성찬을 못 받으셨습니다. 네, 아직 성찬을 받지 못하신 분 계시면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면 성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성찬을 받지 못하신 분 계시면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받으셨으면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김종규 안수집사님 예배기도 인도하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종일토록 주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복된 날 되게 해주시고 이곳에 임재하셔서 저희들이 드려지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대신 죽으심으로 저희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 지난 한 주의 삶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이 있었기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아직도 여전히 죄성이 살아있어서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연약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 저희의 더럽고 추악한 육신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영의 새 옷으로 갈아입혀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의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상한 심령 위로하여 주시고 아픔을 치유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은혜를 사모하여 갈급해하는 심령으로 진리와 영으로 드리는 온전한 예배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높이 들어 사용해 주시옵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구제하고 나누고 베푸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툼과 시기와 미움이 없는 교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 믿음으로 충성하고 소망으로 인내하며 사랑의 수고를 나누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역과 열방을 섬기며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몸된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믿음, 소망, 사랑이 가득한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사자 말씀을 풀어 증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갑절의 영광과 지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저에게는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심령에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마음에 심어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에 평화를 주시고 저희들이 계획하고 기도하는 일마다 감사의 열매 맺게 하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찬양으로 섬기는 임마누엘 찬양대를 기억하시고 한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영광의 찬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봉사의 손길들을 일일이 기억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